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전날 밤을 읽어볼게요. 동화나라로 출발할게요. 고고고!
빵빵.
동화 주문 시작! 아싸! 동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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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는 동화 나와주세요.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전날 밤, 크리스마스 이브에 들려드리는 새로운 동화입니다. 빠라바라봉!
아, 미안해, 동화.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에요. 쥐들마저 잠들었는지 집안은 무척 고요해요. 굴뚝 옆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와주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양말이 걸려 있어요. 아이들은 달콤한 사탕과 과자를 먹는 꿈을 꾸며 침대에서 포근히 잠들었어요. 사랑하는 아내가 잠든 머리맡에서 이제 나도 긴 겨울밤의 잠을 청하려 합니다. 그런데 덜커덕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나는 무슨 일인가 싶어 벌떡 일, 일어났지요. 번개처럼 창가로 달려가 문을 열어보았어요. 그쪽 있으면 안 돼요. 저쪽. 새하얀 눈송이들이 세상을 하얗게 만들고 대낮같이 밝은 달빛이 사방을 환히 비추고 있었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하늘로 올라가는 여덟 마리의 작은 사슴이 끄는 썰매가 보였어요. 저렇게 힘차고 빠르게 썰매를 몰며 날아오는 사람은, 그래요, 산타 할아버지가 틀림없어요. 산타 할아버지의 썰매는 독수리보다도 더 빠르게 달렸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휘파람을 불며 큰 소리로 사슴을 불렀지요. 자, 얘들아. 자, 힘을 내. 옳지. 오늘 밤은 온 세상 어린이들에게 성탄 선물을 전해야 한단다. 현관 위 담 꼭대기로 자자 서둘러야지. 꿈을 댈 시간이 없단다. 썰매가 쌩 하고 지나가자 나무 위에 겨우 붙어있던 마른 낙엽들이 떨어져 날렸어요. 썰매는 하늘 높이 올라가 지붕들 사이로 사라졌지요. 장난감들이 가득 담겨있는 썰매를 타고 산타 할아버지는 하하 웃고 있었어요. 바로 그 순간 우리 집 지붕에서 작은 발굽 소리가 들려왔어요. 난 창밖으로 몸을 내밀어 얼른 주위를 둘러보았지요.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 굴뚝으로 뛰어내리는 것이 보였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통 털로 된 산타 할아버지의 옷은 재와 검댕이 잔뜩 묻어 있었어요. 등에 메고 있는 장난감 보따리 때문에 뒤뚱뒤뚱 걷는 산타 할아버지의 모습이 무척 우스워 보였어요.
무서워?
우스워 보였어요. 산타 할아버지의 눈이 어찌나 반짝이는지, 보조개가 얼마나 인자해 보이는지, 웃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의 입은 날마다 웃어서 활처럼 휘어져 올라갔고 턱수염은 정말 눈처럼 휘었어요.
이게 아니 이거 아기띠에서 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이 사이에 꼭 물고 있는 파이프에서 나오는 연기는 산타 할아버지의 머리 위에 왕관 같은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커다란 얼굴과 불룩 튀어나온 배는 산타 할아버지가 웃을 때마다 접시에 담긴 젤리처럼 흔들거렸죠. 산타 할아버지는 카우보이, 카우보이 인형을 주시며 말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한눈을 찡긋하며 윙크를 하는 산타 할아버지를 보자 나는 금세 마음이 푸근해졌어요. 빙그레 웃으며 양말 가득 성, 성탄 선물을 채운 산타 할아버지는 휙 돌아섰어요. 쉬. 손가락을 입에 대고 고개를 끄덕이더니 굴뚝으로 다시 올라가 버렸지요. 썰매에 다시 올라탄 산타 할아버지가 휘파람을 불자 썰매는 다시 민들레 홀씨처럼 멀리 날아갔어요. 나는 그때 산타 할아버지가 소리치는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꿈 꾸세요. 호호호호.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 메리 크리스마스!